ZsTile.
안녕하십니까. 오늘 하루는 정말로 힘든 하루였네요. 일단 오늘 새벽 두 시에 쓰리엠 Reflective 이지부스트가 나왔는데 한 시간 정도 실갱이를 하다가 탈락을 했고요. 아침 일곱 시에 아디다스 공홈에서 스태틱 발매했었죠. 결제하려고 들어갔는데 로그인이 풀리는 바람에 약 삼, 사십 분 동안 실갱이 하다가 또 탈락했고요. 아침 열 시 나이키 공홈이죠. 스타이즈본. 그거 제가 진짜 결제창까지 열 시에 딱 삼십 초 만에 들어갔거든요. 와, 거기서 어떻게 품절이 바로 뜨냐. 아니 근데 스타이즈본이 이렇게까지 과열될 그런 신발이었나요? 아니 지방까지 많이 풀렸던데 물량도 많은 것 같더니 어 정말 간만에 일 분도 안 돼서 품절이 뜬 걸 보고 아, 망연자실했다가 어쩌게 했습니까? 오프 매장이라도 발로 뛰어야죠. 그래서 삼오공 스태틱을 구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이지부스트인가? yeezy 칠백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네요. 이지부스트 삼오공 v2 버전의 마지막 버전입니다. 스태틱! 일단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원래대로였다면은 글자가 들어갔던 부분에 이렇게 망사가 뚫려있는, 네, 시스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겨울에는 못 신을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오늘 갑자기 확 추워졌잖아요. 절대 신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은 이 끈이 스카치 처리가 됐죠. 예, Reflective 버전 같이 전체가 빛나는 게 아니라 요 끈하고 요 발 뒷목 부분, 요 테이프 있는 부분이 스카치 처리돼서 발광을 하게 됩니다. 여기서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불을 한번 꺼볼까요? 이렇게 찍어도 의미가 없나? 조명을 하나 더 꺼버리면 잘 모르겠네요. 그러면은 플래시를 한번 켜보죠. 반짝하는 찰나에 사진으로는 확인이 되는데 영상으로는 어떻게 구현해야 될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하얀색과 회색의 실이 니트로 짜여져 있어가지고요. 좀 멀리서 보기에는 회색 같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현재 발매된 이지부스트 중에서는 회색 계열이 없었죠? 그나마 비슷했던 게 버터? 버터는 너무 노랗고 세서미는 아이보리 색깔에 가깝고 회색 계열은 거의 없죠? v1 버전의 터틀도브였나? 뭐 회색 계열이 하나 있었긴 했는데 일단 회색이니까 그 어떤 옷에도 받쳐 신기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시스루 형태의 창 덕분에 양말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색의 양말이 어울릴까요? 뭐 페피인 여러분들은 이쁜 양말 많이 소장하고 계시겠죠? 예상보다 수량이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. 지브라만큼은 아니더라도 예브라보다는 많이 나왔던 것 같은? 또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<laughs> 많이 찾으셔가지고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셨더라고요. 사이즈 빠지는 속도 보니까 이백사십오, 이백사십부터 해가지고 여성분들에게 참 인기가 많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. 현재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몇몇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사이 정도 사이즈는 아직까지 남아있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요. 사이즈 맞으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는 처음 발표했을 때보다 발매하고 나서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보면 볼수록 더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, 공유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ZsTile.